우리의 다음 세대가 오직 주님으로 만족을 누리게 하여 주세요. 우리의 참된 만족자 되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소원을 만족케 하십니다. 우리의 기쁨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리를 모른 채 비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나라 어린이, 청소년의 행복 수준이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최하위에서 머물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이들이 오직 주님으로 인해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삶을 누리도록 복음이 더 충만히 이 나라 가운데 흐르도록 성령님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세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고 주님의 말씀 안에서 평안과 기쁨으로 살아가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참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주님 닮아가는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자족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기성세대의 죄와 허물로 피해를 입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에게 주님의 크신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물질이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 없음을 압니다. 더 이상 사단의 거짓에 속아 중요한 것을 놓치며 비진리를 따라가지 않게 도와주세요. 아이들의 행복도는 사회 구조적 문제와 직결돼 있는 것으로 밝혀졌으며 빈곤 가정, 한부모 가정, 조손 가정, 실업 가정 등 취약계층의 아이들은 생활 수준 만족도만 낮은 게 아니라 학교생활 만족도, 인간관계 만족도, 미래 안정성 만족도 등도 함께 떨어졌습니다. 양극화로 상대적인 박탈감으로 괴로워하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이 친히 그들의 산소망이 되어주세요.
어려운 환경에서 생활하는 다음 세대들을 향한 교회의 더 깊은 관심과 기도가 있게 하여 주세요. 경제적으로 열악한 환경에 놓여 있는 취약계층 아이들에게 공평한 기회와 공정한 과정이 보장되길 기도합니다. 기독교 교육의 활성화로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되고 훈육되어지는 교육 환경이 폭넓게 마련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 가치가 있으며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타인의 행복 속에 자신의 행복을 찾아가는 삶이 의미가 있음을 체험하도록 은혜를 부어주세요. 입시와 경쟁 위주의 교육보다 자율성과 창의성을 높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개발하고 돈이 아닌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이 준비되도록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기름 부어주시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린도 후서 삼 장 오 절 말씀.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오늘도 기도하는 은혜의 자리에 함께해 주신 형제 자매님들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하루에 세 번 삼 분 이상 세 명의 기도의 삼겹줄로 우리 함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의 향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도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